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금호석유 되겠고요. 코드번호 공일일칠팔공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유월 이일 오후 다섯 시 사 분 지나고 있는데 이 점 육일 퍼센트 이십삼만 오천오백 원에 장이 마감이 됐어요. 자, 이 점 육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야기 좀 해봅시다, 우리. 아, 일단 자, 아니 오늘 기타 법인이 왜 이렇게 팔았을까요? 아니 연기금은 어이가 없는 게 무슨 연기금이 단타를 치고 있어. 아니 그렇잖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아니 뭐 연기금이 이렇게 금방 들어왔다 금방 나가요. 그럼 들고 있지. 음. 자, 그나마 외인이 이 거래일 동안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금투도 그렇고. 어, 이거는 좀 좋은 시그널인 것 같아요. 그죠? 아, 금호석유 계속해서 저평가거든요. 이거 지금 퍼가 한 삼, 사밖에 안 될 거예요. 지금 이 분기 실적도 좋아질 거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무슨 피크아웃은 피크아웃이에요. 진짜 금호석유는 그냥 공매도 때문이에요. 공매도 때문인데 왜 그 기자분들 이거 좀 쓰세요. 금호석유가 공매도 때문에 안 간다고. 음, 좀 그렇게 쓰시길 바랍니다. 어, 또 공매도량 늘어났죠. 하, 어제 좀 주춤하다 하더니 오늘 또 아우 얄미워 죽겠어요 정말. 공매도 거래대금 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많이 낮았는데, 아니 오늘 또 이거를 그대로, 아니 오늘 시초가에 주가가 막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사고 치나 했는데, 하, 이, 이것 때문에 지금 기관들이 매도가 나오는 거거든요. 금호석유는 굉장히 저평가라서 사실 뭐 기관들이나 외인이나 다 사고 싶어 죽을 종목이에요. 근데 공매도 때문에 매수가 꺼려지는 종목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금방금방 나가버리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면 뭐 법인이든 기관이든 다 빨리 수익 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빨리빨리 수익 나기를 원하기 때문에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경우도 생기는 거죠. 보시면 오늘 뭐 기타 법인 내외국인 다 나가가지고 내외국인도 굉장히 많은 매도, 매수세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저, 제 생각에는 이거는 좀 어디 어떻게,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 방법이 없습니다. 공매도가 뭐 불법도 아니고, 그죠? 어. 자, 어쨌든 징징거리는 건 여기까지 하고 조금 분석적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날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와줬어요. 어떤 거래량이? 외인 매수 거래량이 많이 나와줬죠. 그러면 여기에서 분명히 무조건적으로 여기 주가 남아있어요. 음, 이때 가격에 분명히 외인 매수량이 남아있을 겁니다. 절대 전량 매도하지 않았을 거예요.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만큼 거래량이 터진 날은 외인이 이때 샀다는 건 다시 이까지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시간 걸릴 수 있습니다만 회귀 본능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지금 요번에 그 이제 코스피랑 코스닥 이백 종목들 좀 추가되고 배제되고 하잖아요. 그러면 공매도 세력이 좀 옮겨가면 그때 다시금 금호석유 쪽으로 주가가 상승폭을 넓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뭐 좀 길게 보는 게 그냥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십삼만 원대 깰 때마다 그냥 추가 매수, 추가 매수 하시면서 음, 그게 제일 낫지 않나 싶거든요. 근데 뭐 제가 리딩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관점 그냥 말씀드리는 거고, 뭐 막말로 십칠만 원, 십오만 원까지도 빠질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럴 리는 없거든요. 제가 만약에 십오만 원까지 빠지면 저는 모든 대출을 받아서 사겠습니다. 정말. 이 일 년에 영업이익 이조 나오는 회사가 이건 바겐세일이 아니라 거저죠. 공짜죠, 공짜. 음. 코로나 와가지고 다시 빠지는 거 빼고는. 근데 그런 일은 없어야 될 것 같고, 코로나 얼마나 싫습니까, 여러분. 저도 싫어요. 음. 자, 금호석유 참 말씀드리면서도 제가 참 답답하긴 하거든요. 어, 근데 이 분기에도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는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육천팔백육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사백칠십일 퍼센트, 분기 최대 영업이익을 지속할 전망이라고 나와 있죠. 음. 이렇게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뭐 과도한 저평가 상대로 보인다고 하죠. 그리고 여기 제가 했던 말 그대로 있죠. 코로나십구 완화로 인한 비연관 자산과 리조트, 호텔, 골프장, 부동산 가치 상승. 이거죠. 부동산 가치가 아니라 사람들이 갈 거란 말이에요. 아니 전혀 펌핑을 못 받고 있어요. 이제 그런 상황이고, 제가 금호석유 애증의 종목입니다. 정말로. 어. 앞으로 꾸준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대화 이어갈 거고, 자, 우리 사랑하는 제, 어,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해보시고 들어가 보시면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여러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거 꼭 한번 살펴보시고, 주식 강의 자료라고 여기 보이시죠? 이거 눌러가 보시면, 자, 여기 맨 밑에 검색하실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차트라고 검색하시면 차트 관련한 내용 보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활용 한번 해보시길 빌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한번 봐야죠. 어. 우리 저기 사랑하는 카카오, 아, 저기 금호석유 주주분들. 자, 준, 주연리님, 금석이 지지부진하네요. 아무래도 고물의 타겟 그대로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궁금한 점이 있는데 주가가 상승할 즈음에서 공매도 잔고를 다 소화하고 갈까요? 음. 그렇죠. 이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진짜 아무도 몰라요. 주연님. 이거는 며느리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어. 신만 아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뭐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애매해요. 어. 제이씨엠님, 서보성 전략팀장님 말씀드렸죠. 그러, 그러게요. 기다려봅니다. 감사합니다. 강만구장님, 이십팔만 천원대 처음 들어와서 현재 평단 이십오만원. 어. 탈출 충분히 수익 가능하실 겁니다. 강만구장님. 리리님, 어, 크게 한방 노려볼 겁니다. 예, 꼭 크게 한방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도, 어, 영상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